짠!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바TV입니다.
안녕하세요.
오, 키가 되게 커.
아, 네.
예.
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바TV입니다. 오늘 정말 엄청난 바이크 한번 리뷰하려고 어설픈 인터뷰 한번 준비했어요. 이 모바TV에서는 사실 그 어설픈 인터뷰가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대표 코너였는데, 자 여러분 국내에서 정말 보기 힘든 엄청난 바이크를 오늘 한번 가져왔어요. 섭외했습니다. 한번 여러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Dripping like gold, you got me so wild. Dripping like gold, I'm a queen, I'm a queen, I'm a queen. Dripping like gold, you got me so wild. I'm out of control. I'm a queen, I'm a queen, I'm a queen. Dripping like gold, you got me so wild. I'm a queen, I'm a queen, I'm a queen. Dripping like gold, dripping like gold.
야, 어우, 정말 기가 막히네요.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히다는 거예요? 기가 막히다는 거예요?
기가 막혀요. 기가.
아, 기가 막혀.
네.
기가 막혀요, 진짜.
기가 막.
기가 막혀요. 이 바이크가, 자, 어떤 바이크죠?
이 바이크는 모토구찌라는 브랜드.
예.
네.
모토구찌라는 브랜드. 여기 보니까 이렇게, 저기 모토구찌 1921년.
모토구찌.
아, 모토구찌가 1921년에 이렇게 생산을 시작했나 봐요.
네. 네. 할리보다 몇 년 정도 앞서서 시작한 브랜드라고 알고 있어요.
네. 아, 네. 그래요?
네.
할리 1903년 아니에요?
아니, 모토구찌가 더 오래됐다고 알고.
그래요? 이 저기 1921년이면 여기 <laughs> 1921년, 100주년 됐네, 100년 됐네.
네, 딱 100년.
할리는 100주년이 2003년이니까 어쨌든 뭐 중요한 건 아니지만, 네.
그래, 아, 그렇네.
그러니까 이게 딱 보니까 초록색, 흰색, 빨간색, 이태리.
네, 네.
아, 모토구찌 이태리 브랜드.
이탈리아.
아, 이탈리아 브랜드 중에선 가장 또 오래된 것 같아요.
네, 네.
아, 사실 이 모토구찌라고 하면은 저도 예전에 그 브레바?
음,
브레바 850? 750?
그리소, 그리소.
그리소가 있었죠?
네, 맞아요.
예, 브레바는 어디 건지 모르겠는데, 아, 브레바, 예, 예.
아프릴리 아니야?
어쨌든 그, 저기, 예.
그레바가 아니라 브리소?
그리소. 네, 그리소 있어요.
그리소 850, 1100.
네, 있어요, 있어요.
예, 1100. 그리소라고 그건 아는데, 그 다음에 이제 나온 게 그 V7?
맞아요.
V7?
V7.
예, V7 뭐 이렇게 뭐뭐뭐 스톤이 있었잖아요.
네, 맞아요.
우와, 근데 저는 이 모토구찌 하면 생각나는 게 뭐냐면은 다 집어치우고 요거. 저는, 야, 요 엠블럼, 이게 그 모토구찌 마크잖아요. 이 그 붉은색에 이 황금색, 이게 독수리예요, 매예요?
맞아요. 이게 독수리예요.
아, 독수리요.
네.
모토구찌. 아, 이게 저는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음.
이게,
요즘 나오는 것들은 이렇게 안 나오죠.
아, 이렇게는 안 나와요, 지금은?
멋있게. 네, 네.
야, 이게 진짜 그 어떻게 보면 모토구찌의 최고의 그 상징 같은데.
맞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모토구찌 하면 우리가 이 엔진을 빼놓을 수가 없죠.
음.
이게 약간 이렇게 그 앞에서 보면 이렇게 V자로 돼 있어요.
네. V형 엔진.
예, V형 2기통이잖아요.
네.
근데 할리라든지 다른 V형은 이 앞뒤로 해갖고 이렇게 V형이 이렇게 돼 있는데 얘는 그게 아니라 이렇게 돼 있죠.
음. 맞아요.
오, 그렇죠. 얘가 그 BMW에서 나오는 박스 엔진은 이렇게 일자로 돼 갖고 이렇게 이렇게 엔진이 이렇게 이렇게 치잖아요. 근데 얘는 위아래로 치워갖고 고동감이 또 이렇게 시동을 걸어놓으면 막 이렇게 움직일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것도 좀 이따 한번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아니, 우리가 이게 이름을 얘기를 안 했잖아요.
맞아요. 정확히는 모토구찌 캘리포니아 빈티지.
예. 아, 여기, 아, 정확히는, 아, 모토구찌 캘리포니아 빈티지.
네. 캘리포니아 빈티지.
이 이름이 빈티지라 그런지 이거는 아마도 그 새거 이렇게 박스를 신차를 사도 좀 빈티지한 느낌이 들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몇 년식이에요?
이게 2007년식.
2007년식.
네.
잠시만. 작업복을 입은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작업복 같아요.
네, 작업복이.
그렇죠. 공돌이 작업복 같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옛날 프랑스 사람들이 네, 입던 맞아요.
아, 옛날 프랑스 사람들이, 프랑스 노동자들이 입었던 그런 스타일 같아요.
맞아요.
아, 모토구찌 탈 때 이 빈티지 탈 때는 꼭 빈티지하게 그렇게 입는 거예요?
멋이죠.
아, 멋이구나.
네,
알겠습니다. 자, 이 캘리포니아 빈티지. 저는 사실 이거를 실물 처음 봤어요. 근데 이 바이크 매니아들, 바이크 타시는 분들도 이 빈티지, 캘리포니아 빈티지는 실물을 보신 분들이 많지 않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게 몇 cc예요?
이게 1100cc. 네.
1100cc요?
정확히는 1064.
아, 1064.
네.
근데 얘 보면은 요즘에 나오는 바이크들이 워낙에 cc가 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1100cc 치고는 되게 육중해요. 정말 커요.
맞아요. 맞아요.
이런데 보시면은, 여기 한번 보시면은 이 시트가 저는, 야, 엄청나요. 시트가. 이 가죽 질감도 좋고 그런데, 아, 빈티지 얘기했잖아요.
음,
이거 박스를 까고 그래도 바로 박스를 까도 한 1년 탄 것 같은, 10년을 타도 1년 탄 듯한 그런 외형이 아닌가 싶어요.
맞아요. 음.
와, 아까 사실 이렇게 영상 이렇게 차근차근 이렇게 한번 돌려봤는데 앞에부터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요. 빈티지 모델답게 한번 이 휀다가 정말 여기가 되게 빈티지스럽지 않나요? 여기 보면 이 휀다에 이런 훼다 잡아주는 가이드하는 역할, 얘가 요즘에 나오는 이런 바이크에는 이런 게 거의 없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예전 바이크에 이렇게 좀 이렇게 해놨죠? 이것도 빈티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또 얘 라인이 여기가 진짜 싹 이렇게 됐네, 진짜.
라인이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네. 네.
와, 여기 이렇게 뭐 이렇게 또 고무도 이렇게 완충 고무도 이렇게 껴놓고 덜덜대지 말라고.
<laughs> 네.
그런데 이게 또 좋은 게 뭐냐면 이 빈티지 속에 또 최첨단이 들어가 있어. 브렘보. 그렇죠.
브렘보에다 더블 디스크.
더블 디스크에 two piston으로 이렇게 또 어떻게 보면 이 모토구찌의 좀 이렇게 빈티지 모델이지만 최고 사양을 또 이렇게 탑재한 것 같아요.
네. 네.
이것도 순정인가요?
네.
윈드 스크린도?
이것도 순정이에요.
아, 얘도 순정이에요?
순정. 네.
근데 굉장히 빈티지스러워요. 이름답게. 아, 이거 원래 이렇게 까진 게 원래 이렇게 나오는 건가요?
아니요.
아, 그렇지 않겠죠.
방치해서.
아, 방치해서. 아, 뭐 빈티지라고 그래갖고 저는 뭐 기스난 것도 다 원래 이렇게 출고될 때 이렇게 나오는지 알았는데 그건 아니네요.
네. 네.
이건 뭐 안개등은 순정이에요?
네, 안개등도 순정인데 거짓말처럼 어제 달리다가 전구가 나갔어요.
네. 예.
네.
아, 거짓말. 빈티지스럽네요.
네, 빈티지스러워요.
너무 빈티지스러워요. 자, 한번 여기 이제 이쪽에 보시면 엔진 가드도 순정, 이게 다 순정으로 나오는 거예요?
네, 지금 모든 게 다 순정이에요.
아, 예. 그 빈티지, 이게 뭐, 이거 무릎 페어링인데 그냥 플라스틱 쪼가리를 이렇게 대놨어요.
네.
아, 굉장히 빈티지스러워요. 오늘 빈티지라는 얘기 굉장히 많이 나와요.
빈티지스러운데 가격은 또 안 빈티지예요.
아, 그래요?
네.
아, 이태리제라.
네. 이제 하나 주문해놨는데 50만 원 정도.
네. 이, 어떤 게요?
이 한쪽, 이거.
요 한쪽, 요거랑 요 플라스틱이 50만 원이에요?
네. 네. 네.
아, 이거는, 이탈리아에서 오고 있어요?
지금 이탈리아에서 오고 있습니다. 네.
이탈리아에서 주문하지 말고 다음부터는 알리에서 주문하세요.
네.
알리. 여러분, 예.
또 이 바이크가 애프터 파츠가 없어요, 거의.
아, 애프터 파츠가 많이 없어요?
네. 네.
이게 다 그럼 순정이에요? 다 오리지널?
모든 게 오리지널. 요거 빼고, 요거 빼고.
백밀러도? 아, 요거 빼고?
네, 미러 빼고.
오, 그렇구나. 아, 그리고 여기에 보면 발판에 이런 고무도, 아, 고무를 이렇게 놨나? 야, 이거 말랑말랑한 고무예요.
네.
야, 진짜 말랑말랑해요, 이렇게. 아, 이것도 순정이고.
이 말랑말랑한 건 지금 알았네, 저도.
아, 예, 굉장히 말랑말랑해요. 아, 이게 빈티지스러워요, 여러분.
네. <laughs>
새카매졌어. 새카매졌어. 빈티지야. 이것도 순정이고.
네.
네. 아, 엔진이 진짜 이렇게 됐는데 뜨겁지 않나요? 달릴 때?
저도 그럴 줄 알았는데 전혀 안 뜨거워요.
예. 아, 전혀 뜨겁지가 않아요?
한여름에도
오, 그렇구나.
전혀 안 뜨겁어요.
오, 야, 이거, 요것도 순정이고 전부 다 순정.
네.
야, 이게 백이 이렇게 이뻐요, 라인이.
맞아요.
아, 이거 굉장히 거슬리네. <laughs>
<laughs>
그 다음에, 근데 약간 얘는 좀 빈티지에 어울리나요?
좀, 제가 생각해도 이 바이크의 최대 5점.
예. 아, 최대 5점?
네, 이걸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아, 이걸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네.
전혀 빈티지스럽, 여기까지 다 좋았는데 요거 하나로,
네. 근데 얘만 거의 한 지금 22세기에서 왔어요.
아, 얘만 22세기에서, 아, 너무 현대적이에요.
네. 네. 너무 현대적이에요.
그럼 얘는 언제 온 건데요? 얘는.
이거는 한 20세기.
아, 20세기.
네, 20세기 디자인, 여기까지.
아, 그렇구나.
근데 얘 혼자 22세기.
네. 네. 와, 여기도 보시면은, 정말 이쁜 것 같아, 이런 게.
네.
이런 게 정말 이뻐요, 이런 게. 이야, 제가 말씀드렸죠.
저도 네.
붉은색에 이렇게 황금 독수리. 모토구찌.
제일 먼저 반한 게 이 로고 때문에.
아, 로고.
네, 그래서 구매한 것도 커요.
예. 아, 저도 이걸 보니까 이 로고가 정말 멋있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이제, 야, 약간
네. 빈티지, 빈티지. 네, 빈티지.
빈티지요? 예, 넘어졌는데, 아, 여기 슬립 자국이 넘어졌는데, 빈티지라.
<laughs> 빈티지. 네. 네, 빈티지.
역시 이게 그 빈티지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부분.
네. 네. 네.
<laughs> 그러네요, 진짜. 이거 너무 이게 깨끗하면은 할리처럼 번쩍번쩍 하면은 이게 빈티지 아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오늘 저 빈티지 우리 하고 있는데, 빈티지. 세캉해. 어떻게 빈티지, 이렇게 빈티지를 나누고 있어요.
빈티지.
네, 빈티지예요.
네.
빈티지 작업복 입고 있어요. 모바티비 작업복이에요. 이것도 사실. 예, 저도 이걸 자주 입어요. 영상 찍을 때.
이게 실제로 몇십 년 된 옷이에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자, 우리가, 오! 이 저기 뭐야, 댐버도 달려있네요.
네, 순정이에요, 이것도.
순정이에요?
네.
아, 그렇구나. 한번 계기판 좀 한번 저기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계기판. 우와! 되게 고전, 여기도 모토, 여긴 독수리가, 은색 독수리가 있네.
네, 독수리. 네.
아, 이 키가 이렇게, 키도 이렇게 있고, 이게 순정키예요?
키도 이뻐요. 네. 네.
순정키인데 여기 보시면은, 아, 모토구찌. 오, 이렇게, 오, 이쁘다, 이거. 오, 이렇게 떨어져요.
네.
오, 예.
그래서 요거를 키를 넣을 땐 항상 이러면 안 돼.
예.
이러면 이렇게 달릴 때 여기 기스나거든요.
아, 딸각딸각. 아, 그게 또, 오, 네.
그래서 항상 넣을 때는 요 방향.
아, 그 방향으로.
네.
아, 그렇군요. 요거는 그 속도 게이지.
네.
요거는 RPM 게이지. 여기 뭐 이렇게 경고등이 꽤 있어요.
네. 네. 방향지시등.
예, 방향 지시등.
여기 이제 상향등.
하이 빔.
네. 여기 이제 경고등.
엔진 경고등, 중립.
네. 중립, 기름, 주유.
이건 뭐예요? 기름. 아, 있을 건다. 어? 여기 그 쇼바 adjuster 이거 조절하는 것도 있네요.
네. 그것도 순정.
댐핑력을, 얘도 순정이에요?
네.
야, 빈티지스럽지만 사실 있을 건 다 있어요.
다 있어요.
야, 이기통이잖아요.
네.
소리는 어떨지 궁금해요.
네.
배기음은. 한번 배기음 좀 한번 들려주시겠어요?
한번 들어볼까요?
예. 아, 기가 막히네요. 야, 이게 사실 국내에 아마 이거를 리뷰하는 채널이 여러분 모바티비밖에 없어요. 한번 예, 배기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동 걸게요.
와, 제가 앞에서 보니까 막 이렇게 차체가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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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막 움직여요.
네. 맞아요.
일로 와요, 일로 와. 같이 해봐요. 어떻게 움직인다고요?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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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막 움직여요, 차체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그렇구나. 한번 여기도? 오, 야, 이걸 당기니까 더 움직여요. 제가 당길 때 한번 이거 해주시겠어요?
네.
카메라 보시고.
이렇게, 이렇게.
아, 예, 그렇게 움직여요.
네.
와, 야, 더 움직여. 우와. 이렇게 막 움직이죠. 막 이렇게 막 움직여요. 우와. 야, 여기서 잡으니까 이렇게 키가 굉장히 커요. 한번 시트고 좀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네.
시트고? 아, 키가 192라고 하셨죠?
네.
예.
192인데 앉으면은 이런 느낌.
오, 그런 포지션이 나오네요.
네.
오, 여기가 이렇게, 여기가 엔진에 이렇게 딱 닿네요.
네, 다요, 저는.
이렇게.
근데도 하나도 안 뜨거워요. 한번.
아, 그래요?
네.
진짜 안 뜨거워요?
네, 진짜 안 뜨거워요.
아, 야, 여기 시트도 이렇게 풍부하네요.
tandem, 네, 포지션 엄청 편하고, 네.
포지션은 편해요? 그래요? 한번 제가 앉아볼게요. 아, 우리 그 차주님은 192고 저는 170인데 제가 앉아볼게요. <laughs> 여기가 이렇게 많이 남네요, 저는. 편한데요?
잘 어울리시네요.
아, 잘 어울려요?
네.
한번 뒤에 타봐요, 어떤가? 네, 한번 tandem을 했을 때 어떤지.
tandem도 엄청 편하다고요. 태우는 사람들마다.
아, 그래요? 불안한데요? 오, 뭐 이거 실수인가요? 아, 이렇게?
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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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주세요.
이런 느낌.
힘을 주세요. 시속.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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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 알았어요.
네.
내려가세요. 놀랬어. 오, 아, 요런 느낌. 아, 이런 느낌이구나. 이게 2007년도라고 그랬잖아요.
네. 2007년도에 정식으로 딱 3대 들어왔어요.
예. 아, 2007년도에 딱 세 대 들어왔어요.
네.
근데 사실 이렇게 그 공도에서 많이 다니는 바이크가 아닌데 이 차 말고 또 보신 있어요?
네.
보신 적?
저는 아직 한 번도 없어요.
아, 아직.
네.
그러면 이거 나머지 두 대는 그럼 또 다른 분이 잘 갖고 계신 건가요?
저도 이렇게 건너 건너 듣기는 했는데, 한 대는 모 회사의 회장님이, 네, 소장하고 계신, 네.
네. 예. 아, 회장님이, 아, 그냥 소장용으로? 예.
한 대는 그냥 일반 분이 소유하고 계시는데 최근에 사고가 나셨다고 들었어요.
예. 아, 운행 불가.
네.
아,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는 그 공도에서 다니는 그 캘리포니아, 모토구찌 캘리포니아 빈티지의 그 우리나라에서는 하나밖에 없는 거라고 이렇게, 아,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네요.
네.
사실 세 대가 있지만 한 대는 소장용으로 갖고 계시고 한 대는 지금 현재 운행 불능 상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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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이제는 굴러다니는 2007년식 아, 모토구찌 캘리포니아 빈티지.
굴러다니는 건 한 대. 네.
아, 이게 그 2007년도에 시차 가격이 얼마 정도 했던 거예요?
3천만 원대라고.
3천만 원대?
네.
굉장히 고가의 바이크네요.
이게 외국에서는
예.
18,000달러, 18,000 유로.
18,000달러, 아, 18,000 유로?
네, 그쯤에 출시됐는데 한국에 들어오면 더 많이 비싸졌겠죠?
아, 그럼 2천만 원, 예. 아, 그렇구나.
네.
이 성능은 어떤가요? 지금 이렇게 달릴 때 이게 1100cc라고 했잖아요.
100cc, 75마력.
75마력?
네.
근데 이렇게 우리가 이제 제가 이제 할리 전문 채널인데 할리로 봤을 때는 뭐 883도 있고 그 어떻게 보면 그 그냥 883보다 크니까 스포스터 1200이랑 비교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필링은.
네.
근데 사실 엔진이 크다고 그 좋은 건 아니에요.
네.
CC가 크다고.
네.
근데 1100cc인데 좀 이렇게 그런 주행감은 어떤가요? 좀 주행감. 예, 할리랑 비교, 할리 타보셨잖아요.
주행감은 네.
예.
할리랑은 전혀 다른 느낌.
아, 또 그런 또, 아, 예?
아예 달라요. 네.
어떻게 달라요?
할리는 이렇게 저 RPM에서도 되게 재밌잖아요.
예. 예. 아, 예. 그러니까 이 치면은 이제 이렇게 다다다닥 하고 빡 가잖아.
네. 네. 바로 오잖아요. 네. 털털털털.
다다다다다닥. 예.
네. 얘는 그게 안 돼요.
아, 얘는?
얘는 RPM을 좀 써야 진가가 나오는 스타일.
아, 9RPM에서 약간 그런 진동을, 아, 그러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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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RPM에서는 좀 재미가 없고.
이게, 야, 이게 11,000rpm까지 있네요.
네.
이게, 오, 어떻게 보면은 2기통인데 11,000rpm이면은 고 RPM을 좀 써야지 그런 그 진동이라든지 그런 재미를 느낄 수 있다.
네. 네.
근데 저 RPM에선 되게 부드러운가 봐요.
네. 마냥 부드럽고 RPM 쓰면 진짜 야생마.
예. 아, 야생마 쓰면은.
그냥
아, 이게 보니까 지금 샤프트 구동이에요.
네, 샤프트.
오, 샤프트 구동이구나.
네.
그러면 이건 뭐 저기 대략적인 이런 이 바이크는 연비는 어떻게 돼요? 연비는?
연비는 제가 엄청 천천히 다니는 스타일인데 정속주행 스타일.
예. 아, 천천히 다녀요? 정속주행 스타일.
네.
예. 시내에서 뭐 60km로 달려야 되는데 뭐 40km 달리고 그런 건 아닐 거 아니에요.
네. 그런 도 아니고 그냥 유도리 있게 한, 예.
아, 융통성 있게 그런 그 운전자군요.
전 대신 100km는 잘 안 넘기는 스타일.
아, 그렇죠.
네.
아, 과하지 않게 그냥 정속주행을 안전을 추구하면서 얘는 그렇게 타는 거군요.
네. 네. 안전. 네.
아, 여유롭게 이렇게 좀 이렇게 아, 좀 편하게.
폼나게. 네.
시트가 말해주는 것 같아요.
네.
포지션이랑. 근데 그럼 연비가 어떻게 돼요?
지금 평균 연비가 22km 정도.
22km요?
네.
우와, 엄청나네요.
국도 나가면 20km 중반도 나와요. 저처럼 타면은.
국도 나가면 20km 중반까지요?
네.
야, 모토구찌가 이게 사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국내에서 접하는 바이크는 아니에요, 사실.
네. 맞아요.
많이 이렇게, 나 바이크 모토구찌 사고 싶어. 솔직히 그건 아니잖아. 없잖아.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많은 이렇게 모토구찌 오너들도 많겠지만 선뜻 일반 라이더들이 어씨, 모토구찌 사고 싶어, 모토구찌 사고 싶어, 그건 아닌데, 얘는 정말 제가 오늘 이렇게 실물을 보니까 야, 이건 진짜 소장해 볼 만한 것 같아요, 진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런 건 진짜 와, 이 스타일이 되게 저는 이 디자인의 곡선이 정말 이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여기서 보면은 이게 여기서 한번 보시면은 이런 그 라인이 솔직히 할리에서 나올 수 없는
네. 둥글둥글.
그렇죠. 둥글, 이런 표현을 하긴 맞을지 모르겠는데, 풍만한 엉덩이?
네. <laughs> 잘록한 허리.
풍만한 엉덩이 같아요. 쫙 이렇게 보면은 이 곡선이 진짜 이거 그 유러피안 그런 그 곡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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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오늘 정말 이렇게 보긴 힘든 바이크를 본 것 같아요. 어떻게 이걸 이렇게 그 모토구찌 그 캘리포니아를 타면서 뭐 재미난 에피소드라든지 뭐 이렇게 좀 어떤 추억이 있으신가요?
추억이요?
예.
제가 최근 휴가 때 직접 부산에서부터 네, 이렇게 경주, 강원도 이렇게 6번 국도 해가지고, 네,
네. 아, 부산부터. 아, 7번 국도로, 부산에서 해갖고 7번 국도 그 울진 삼척으로 해갖고 쫙 올라오신 거구나.
네, 이렇게 쭉, 네, 2000km 정도, 네, 대충 2000km 정도 같이 타고 온 기억.
아, 그래갖고 2000km? 야, 오, 근데 그때 더 진가를 아셨겠네.
네, 네, 네.
아, 그런 또 추억이 있었어요. 휴가철에.
우리 짐이 정말 많이 들어가가지고 가방에 너무 편하게 다녀왔어요.
아, 짐이, 수납 공간이. 그렇죠. 아무래도 저도 들었는데 이런 투어러들은 이 그 투어러의 맛을 들리잖아요. 그러면은 이 수납 공간을 포기를 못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아, 그렇게 이게 또 이렇게 장거리 여행에도 아주 적합한 바이크네요.
네,
그렇구나. 아, 좋은데요? 오늘 덕분에 이렇게 좋은 바이크 이렇게 잘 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자, 예.
즐거웠습니다.
즐거웠어요?
네.
알겠습니다. 예. 뭐가 즐거웠는지 모르겠는데. 자, 모바티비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그 모토구찌 오너님을 오늘 뵙고 정말 국내에서 보기 힘든 모토구찌 캘리포니아 빈티지 한번 이렇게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어요. 어떻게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사실 이게 재밌기보다는, 제 영상이 재밌기보다는 정말 아마 이거 국내 어떤 그 바이크 유튜브도 리뷰를 한 유튜버가 없어요. 모바티비가 아마 처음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영광이에요, 오늘.
맞습니다. 저도 영광이죠.
알겠습니다.
모바티비에 출연할 수 있는, 네, 네.
그렇습니까? 알겠습니다. 예, 작업복, 프랑스 작업복. 예. 다음엔 저도 꼭 이렇게 이런 그 빈티지한 바이크를 그 리뷰할 때 꼭 프랑스 저희 작업복을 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그 마지막으로 우리 모바티비 구독자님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긴장하지 마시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예, 인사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은 빠르게 볼 수 있죠.
네, 네.
구독과 알림 설정 하셨어요? 알겠습니다. 보셨죠, 여러분? 하셔야죠, 이제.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